요즘 로봇과 AI 시장이 불바다처럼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는 사실 체감하고 계시죠? 삼성, SK, LG, 두산 등 우리나라 대표 기업들이 앞다투어 휴머노이드 로봇에 진출하고 있고, 지분 투자나 콜옵션, 공장 자동화 관련 뉴스가 하루가 멀다 하고 쏟아져 나오면서 주식시장이 폭등 직전에 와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특히 4주 전쯤 1월 중순 엔비디아가 로봇 자율주행 개발 플랫폼을 발표하자마자 엔비디아 AI 솔루션 국내 공급 파트너로 언급된 MDS테크가 수급이 몰리면서 꾸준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는 2025년 2월 8일 오후 시점에 16.04%나 급등해 5,210원을 찍은 유니트론텍도 자율주행 로봇용 AI 컴퓨팅 모듈 테스트 완료 소식으로 크게 관심을 모으고 있어요. 한편 2025년 1월 2일 기사에 따르면 클로봇이 56조 원 규모로 예상되는 엔비디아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 동맹과 연결되며 국내 독점 판권 쪽으로 주목을 받기도 했고, 이후 삼성전자와 오픈AI가 협업할 거라는 기대감 덕분에 1213천원대에서 2만원을 훌쩍 뛰어넘어 2배 폭등을 시현했죠. 이처럼 실내 자율주행, 관제 솔루션 역량이 탄탄한 기업들이 연이어 대장주로 급부상하는 형세랍니다. 그리고 인탑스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97조 원 규모 로봇 투자를 예고하며 레인보우로보틱스 지분 인수 이슈로 시장이 들썩이자 보핏 최종 조립 생산에 참여할 수 있다는 기대를 한몸에 받았어요. 이러한 분위기와 맞물려 레인보우로보틱스는 삼성전자 지분 투자와 콜옵션 행사로 최대 주주 등극 가능성이 언급되면서 2023년 말 21만원대에서 2025년 초 41만 6,500원 수준까지 주가가 거의 2배 치솟았죠. 이족보행 로봇과 협동 로봇 기술력이 국내 최고 수준이라 로봇 대장주가 되는 건 시간 문제라는 평가도 있었어요. 또한 테슬라와 아마존의 휴머노이드 로봇 소식이 전해지자 2023년 7월 AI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 MOU를 맺은 휴림로봇이 부각됐고, 여기에 더해 최근 SK 측에서도 휴머노이드를 적극 검토한다는 소식이 나와 제조물류 자동화 로봇 공급 기대가 커지는 분위기입니다. 협동 로봇 분야에서 국내 최강이라는 두산로보틱스도 2025년 상반기 IPO로 큰 관심을 받았고, 시가총액이 이미 1조 원을 넘어서 시장의 로봇 열풍을 끌어냈죠. 두산그룹 전체가 로봇 사업을 적극 키우고 있어 해외 수출과 자동화 솔루션 확장까지 가능하다는 전망이에요. 이 밖에 SPG처럼 정밀 감속기를 전문으로 만드는 기업도 주목할 만합니다. 로봇 부품 비용의 최대 40%가 감속기가 차지하고 테슬라 옵티머스부터 엔비디아 로봇, 그리고 전 세계 휴머노이드 개발에 꼭 필요한 부품이어서 장기적 성장 기대가 높다고들 해요. 산업용 로봇과 AI 융합 기반 자동화 설비를 제조하는 스맥도 이따금 건설의료 분야 이슈로 단타 파동이 크게 일어나곤 해서 로봇 스마트 팩토리 테마가 커질 때마다 관심받는 종목이고요. 씨메스의 경우 2023년 SK텔레콤이 100억 원 이상을 투자해 2대 주주로 올라섰고 2024년 상장 후 불과 23달 만에 주가가 1만 8천원에서 4만원 이상으로 2배 폭등했습니다. 12월과 1월 각 시점의 거래가 집중될 때마다 박스권을 돌파하고 신고가를 찍어 시가총액이 약 4,600억 원 규모로 추정된다고 해요.
SK온이 370억 원을 투자해 지분 13.47%를 보유 중인 유일로보틱스 역시 2차전지, 자동차, 산업용 로봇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 감속기 내재화를 통해 휴머노이드 분야까지 넘본다는 계획이 시장 기대를 모으고 있어요. 현재 3만원대 중반에서 4만원대 돌파를 시도하고 있으며 시가총액은 4,300억 원으로 추정되는데 1조 원은 충분히 넘을 수 있다는 낙관론도 없지 않죠. 티로보틱스는 7,000원대 저점을 찍고 1만원대에 안착하면서 자율이동 로봇 AMR, 북미 수주 소식과 반도체 2차전지 공장 자동화 협업 이야기가 나옵니다. 시총 1,800억 원대라는 점에서 아직 가볍다는 평가를 받는데 일부 투자 의견에 따르면 2만 3만원 목표가도 가능하다는 말이 나오고 있어요. 에스엠코어는 SK그룹 계열사로 물류 스마트 팩토리 자동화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데 시가총액이 약 860억 원 선이라 꽤 저평가됐다는 시각이 있죠. 반도체, 2차전지, 석유화학 등에서 자동화 설비 실적이 많아서 1만원에서 2만원, 심하면 3만원도 기대된다는 얘기가 나오곤 합니다. 한편 하이젠 R&M은 LG전자가 전략적으로 투자해 상장 후 300% 넘게 폭등한 이력이 있는데 로봇과 AI를 결합한 자율제조 솔루션으로 주목받았고 추가 상승은 LG와 대기업 확대 여부에 달렸다는 평가도 있답니다. 전진건설로봇은 우크라이나 재건과 건설 로봇 테마가 맞물려 2월 초 상한가로 올라서는 등 단타 매매의 성지가 되기도 했고 음성인식 AI 칩 개발로 스마트홈 OS에 연계되는 아이언 디바이스나 라이다 전문기업인 SOS랩 역시 관련 이슈가 터질 때마다 수급이 몰리며 폭등을 선보였습니다. 온코크로스 같은 경우는 AI 신약 개발 업체지만 AI 테마로 상한가를 간 적이 있었고 향후 AI 열풍이 재점화되면 또다시 들썩일 가능성이 있죠. 아진엑스텍, TPC, 이렌시스는 로봇 제어기나 구동부처럼 산업 핵심 기술을 보유해 한번 테마가 얹히면 하루에도 2030%씩 솟구치기 쉽다고 알려져 있고요. 큐렉소는 의료 로봇, 특히 정형외과나 재활 로봇에 특화돼 있어서 AI 헬스케어가 확대될 때마다 조명을 받는 사례가 있고 SP시스템스와 SG, DYD 등은 우크라이나 재건 AI로봇 등 여러 테마가 겹치면 종종 단발성 급등을 이뤄내니 유동성에 주의해야 한다고 해요. 두산에너빌리티나 두산밥캣, 대한뉴팜, 넥슨게임즈, 우리기술 등은 원전, 건설장비, 의료, 게임, 원전 테마로 엮이다가도 AI와 로봇 결합 소식 나오면 단타나 스윙 장세가 열리기도 하죠. 해외로 눈을 돌리면 테슬라는 휴머노이드 옵티머스를 공개하며 관련 부품주로 수급을 이끌었고 엔비디아는 로봇과 자율주행용 칩 공급에서 한국 기업들과 협업을 이어가면 국내 엔비디아 파트너 기업이 폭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픈AI는 챗GPT로 전 세계 AI 시장을 흔들어 놓았는데 생성형 AI가 로봇에 결합되리라는 기대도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 오픈AI의 샘 올트먼 같은 거물급 CEO들이 우리나라를 찾았을 때 SK, 삼성, LG 총수들을 만나 physical AI나 휴머노이드 로봇 협력 가능성을 제시했다는 기사도 여러 차례 보도되며 국내 로봇 관련 중소형주마다 매수세가 크게 솟구치곤 했죠. 시장 규모를 보더라도 2025년 전 세계 로봇 시장은 약 67조 원 수준에서 2030만 2035년경 580조 원까지 최대 15배 넘게 성장하리란 전망이 있고요.
AI 휴머노이드까지 합쳐지면 10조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경 3천조 원에 달하는 가치가 형성될 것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삼성이나 SK, LG 같은 국내 대기업들은 이미 지분 투자나 협력 로드맵을 서두르고 있고, 이와 함께 코스피 코스닥 중소형 로봇 업체들이 시가총액 1조 2조, 심하면 5조 원대까지 간다는 시나리오도 계속 언급되고 있어요. 결국 삼성 레인보우로보틱스, SK 씨메스 유일로보틱스, 에스엠코어처럼 기업 간 큰 그림이 어느 정도 잡혀가고 있는 양상이라 레인보우로보틱스처럼 200% 급등하거나 하이젠 알앤엠처럼 300% 치솟는 경우가 더 나올 수도 있다는 전망도 분명히 있습니다. 아직 상승폭이 크지 않은 후발 로봇주들 중에는 시가총액이 낮아 저평가된 곳도 많으니 뉴스를 꼼꼼히 살피고 지분 구조나 실적 성장이 예견되는 종목을 분할 매수로 공략하면 10만 200%, 극단적으론 30만 500% 수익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2025년부터 2030년까지 로봇 AI가 핵심 미래 산업으로 떠오를 거라는 견해가 우세한 만큼 단타나 중장기 투자를 병행하되 변동성이 굉장히 크다는 점도 늘 염두에 두시는 게 좋겠어요. 결론적으로 국내외 다양한 이슈와 함께 로봇 AI 시장은 아직 상승 국면이 막 시작됐다는 시각이 많으니 아무래도 앞으로도 큰 관심을 두고 지켜봐야 할 분야라고 할 수 있겠네요.